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류현진 선수의 시즌 3승이 또다시 아쉽게 무산됐습니다. 류현진은 토론토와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볼티모어를 상대로 선발 등판에 나섰습니다. 볼티모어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에 이어 리그 팀 타율 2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으로 강타선을 보유하고 있지만 류현진은 지난 18일 볼티모어를 만나 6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2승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류현진은 오늘 6이닝 동안 7탈3진 1볼넷 2실점으로 지난 경기에 버금가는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2실점은 3루수 쇼의 송구 실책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비자책으로 기록됐다가 무슨 이유에서인지 다시 자책점으로 기록됐는데 이건 추후 사무국에서 다시 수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류현진 선수의 평균 자책점은 3.16이 되고 실책으로 인정받는다면 평균 자책점은 2.68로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경기에서 중견수 그리척이 1회부터 말도 안 되는 다이빙 캐치를 보여주며 토론토 수비의 덕을 드디어 보나 싶었지만 6회 좌익수 구리엘과 3루수 쇼의 실책으로 힘든 경기를 치렀습니다. 특히 쇼의 실책은 만루의 위기를 무실점으로 끝낼 수 있던 기회를 2실점으로 뒤바꾼 실책이었기 때문에 치명적이었습니다. 이에 평소 마운드에서 감정 표현을 잘 하지 않는 류현진 선수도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그럼에도 후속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역시 괴물투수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7회 초 토론토는 득점을 하며 류현진 선수의 승리 투수 요건을 만들었지만 아니나 다를까 토론토의 불펜진은 동점을 허용하며 류현진의 승리 역시 날아갔습니다. 토론토는 연장 10회 볼티모어 킬러 그리척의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를 거뒀고 개인적으로는 9회에 있었던 데니 젠슨 포수의 2회 연속 도루 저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타선, 수비, 불펜 어떤 도움도 받지 못했던 류현진 선수의 경기에 대한 토론토 팬들의 반응을 경기 진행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는 비가 온다면 류현진을 쓰지 않을 거야. 연기되는 경기에 류현진을 낭비하긴 싫을 테니까. 그럼 오늘 불펜 투수들을 쓰려나? 우리 원래 홈구장은 돔구장이라 괜찮을 텐데. 벌써 시즌이 반이나 지났네. 시간 빠르다. 그럼 오늘 홈플레이트 뒤에 있는 누네즈를 보겠네. 류현진이 조져줬으면 좋겠다. 양키스가 첫 번째 경기를 졌어. 두 번째도 지고 우리가 이긴다면 우리는 양키스랑 0.5경기 차이가 돼. 양키스가 메츠한테 졌다. 번트 비매너 오지네. 좋은 번트였어. 대박. 그리척의 엄청난 다이빙 캐치야. 그리척은 전설이다. 그리척 개멋있어. 손쉬운 이닝이었어. 보겔백 옆에 있으니까 텔레즈가 귀여워 보이네. 왜 오늘따라 블게주가 날씬해 보이지? 보겔백이 옆에 있어서 그래. 류현진은 엄청나. 우린 류현진이 너무 좋아. 류현진이 잘하는 경기는 정말 재밌어. 그리고 류현진은 몇 경기 전부터 계속 잘하고 있어. 오늘 류현진 7이닝 던질 거야. 과연 몬토요가 그렇게 둘까? 9이닝 던질 거야. 류현진 경기는 힐링이 돼. 보겔백은 고등학생 양아치같이 생겼어. 진짜네. 류현진을 4번 복제해서 매일 재밌게 경기 보고 싶다. 한국어를 배워서 내 아들한테도 가르칠 거야. 그럼 나중에 류현진을 만나면 류현진이 알아들을 수 있겠지. 포수 뒤에 한국어 광고 뭐야? 아마 한국 삼양라면인 듯. 뭔진 몰라도 정말 매워 보이네. 류현진 지금까진 정말 좋아. 그가 토론토를 골라서 기뻐.
완급 조절에 위아래 코너 제구까지 정말 재밌는 투수야. 엄청난 수비였어, 류현진. 류현진은 이닝을 완벽하게 끝내고도 마운드를 덤덤하게 내려가. 나도 갑자기 코리안 바베큐 먹고 싶다. 류현진이 더 좋아졌어. 보겔백이 합류하기 전에 고기를 사준 건 정말 똑똑했어. 안 그러면 보겔백이 류현진을 파산시켰을 거야. 블게주와 테오스카의 back-to-back 홈런이 터졌습니다. 블게주는 정말 호감이야. 우리 블게주가 21살이라는 걸 까먹은 것 같아. 아직 어린애야. 단 2점의 리드가 이렇게 편안할 줄이야. 류현진은 편안해. 5회까지 67구라니. 저번엔 투구수가 약간 많았지만 오늘은 투구수도 적고 완벽해. 류현진이 경기를 지배하고 있어. 좋은 커브야. 이번 삼진은 크다. 하나만 더 잡자 류현진. 할 수 있어. 빗속의 커브 멋지네. 쇼 망할 놈. 저런 수비로 메이저리그는 어떻게 온 거야? 말도 안 돼. 난 류현진 팬인데 류현진이 경기 중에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는 건 처음 봐. 플레이오프에서 털렸을 때도 이러진 않았어. 송구가 완벽하진 않았지만 1루수가 잡았어야 됐어. 공이 1루수 바로 앞에서 튀었어. 고마워 볼티모어. 야구의 신이 류현진을 향해 웃었어. 선물 고마워 스캇. 폭투로 득점할 때 정말 짜릿해. 야구의 신도 류현진에게 승리를 줘야겠다고 생각하나봐. 기록원들이 실책이 아니라 마운트캐슬의 안타로 인정했어. 뭐지? 이건 말이 안 돼. 저건 류현진의 자책점이 아니야. 기록원 술 취한 듯. 저게 어떻게 안타야. 이후 토론토 불펜은 야구의 신이 준 점수도 까먹고 류현진은 이 자책점까지 떠안게 됐습니다. 하지만 전에도 자책점이 수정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